전체 임플란트는 과연 어떤 사람들한테 필요한 걸까요? 처음 오셨을 때 이런 사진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치아들이 안 좋아 보이죠? 현재는 어떻게 변하셨을까요? 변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김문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전체 임플란트에 대해서 가볍게 설명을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전체 임플란트는 과연 어떤 사람들한테 필요한 걸까요? 라고 질문들 많이 합니다. 아주 쉬워요. 치아가 하나도 없으신 분들, 혹은 한두 개밖에 없는데 그 한두 개도 기능을 잘 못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필요한 게 바로 전체 임플란트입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케이스가 있어서 한번 같이 보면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같이 보시죠. 이 환자분께서는 사실 아래쪽에는 치아가 일곱, 여덟 개가 남아 있었는데 그 일곱, 여덟 개가 모두 부러지기 일보 직전이었고 하나도 제대로 씹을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위에 치아는 하나도 없는 상태였고요. 그러면서 저에게 씹을 수도 없고 웃을 때 입도 항상 가리게 되고 밖에도 잘 못 나가겠다고 하시던 기억이 지금도 또렷이 기억이 납니다. 여러 치과를 다니시면서 임플란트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것저것 많이 얘기를 들으시던 중 저희 치과에 대한 지인분께 추천을 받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오셨는데 저와 상담을 해보니 환자분께서는 여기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다 하시더라고요. 현재는 어떻게 변하셨을까요? 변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 이런 사진들을 보시면은 굉장히 치아들이 안 좋아 보이죠? 위에 치아는 환자분께서 처음엔 틀니를 사용하겠지만은 틀니에 대한 만족감이 아주 떨어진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분께서는 오랫동안 위에 틀니를 사용하신 관계로 위쪽 잇몸뼈가 많이 좀 흡수된 상태였어요. 방석을 오래 쓰면 방석이 쭉 주저앉죠? 틀니도 계속 오래 쓰다 보면은 잇몸뼈가 주저앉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분께 어떻게 수술을 진행해야 되나 좀 고민을 했었으나 간단한 뼈 이식을 통해서 어금니 쪽과 앞니 쪽을 진행했습니다. 전체 임플란트 하게 되면 피가 많이 납니다. 피가 날 때 우리가 조심하시라고 꼭 말씀드리는 거는 아스피린을 끊으라고 하는 겁니다. 아스피린. 하지만 아스피린을 끊어도 간혹가다 피가 되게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어요. 평소에 많이 드시는 오메가쓰리 그리고 홍삼, 이 두 가지 복용하시는 분들은 수술 중에 좀 과다출혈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스피린뿐만 아니고 홍삼 그리고 오메가쓰리도 꼭 끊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